이번에 좀 많은 수의 신스킨이 공개가 됐습니다. 일단은 엘더우드, 아리, 녹턴, 베이가, 인페르날, 쉔, 갈리오, 바루스 이렇게 6종 나왔는데 일단은 인페르날부터 한번 보죠. 쉔이죠? 쉔 같지가 않아. 갈리오. 와우. 와, 진짜 다 멋있다. 오, 궁극 좋은데? 비안 모션. 아, 진짜 멋있는데? 중2병 뽕이 차오르는데요? 시뻘겋고. 이렇게 인페르날, 쉔, 갈리오, 바루스가 아마 서사급으로 나오겠죠, 이 정도 퀄리티면은. 그 다음에 이제 엘더우드, 아리, 녹턴, 베이가입니다. 아리도 되게 예쁜데 이거? 약간 지옥 그 뭐죠? 녹턴. 약간 불의 축제 느낌도 나네요. 베이가. 베이가는 엘더우드, 그러니까 나무정령 느낌이 나긴 하는데 엘더우드 쪽은 이제 헤카림이 있죠. 근데 아리는 뿔 같은 거 달려가지고 잘 보면은 좀 불의 축제 느낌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엘더우드라는 거, 나무정령, 꽃 같은 거 있긴 하다. 니코 같아 뭔가. <laughs> 기본적으로 숲 관련해서 다 있긴 하네요. 나무라든지 나비라든지 꽃이라든지. 이렇게 무려 6종이나 신스킨이 나왔고 아직 PB 서버에서는 스킨이 안 나와서 나오는 대로 한번 플레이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영상 링크는 영상 설명이랑 댓글에 달아드릴게요.